숙소에서 동서울터미널까지 한 사오십 분 걸리는데 그래 좀 일찍 나왔습니다. 한 네 시 십오 분이면 도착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어, 추울까봐 따뜻하게 입고 나왔더니 너무 더워. 어, 서울 새벽 라이딩 생각보다 너무 좋네요. 야경도 너무 이쁘고 길도 잘 돼 있고. 여러분, 저 멀리 롯데타워가 보이는데 이제 저 근처에 가면은 바로 동서울 터미널 도착합니다. 앞으로 한 십 분 정도 남았네요. 현재 시각 여섯 시 이십칠 분. 아, 중간에 길을 헤매가지고, 네, 드디어 도착을 했네요. 그래도 이제 버스 타기까지 이십 분 남았어요. 오케이. 현재 시간 열 시 육 분. 뭐 거의 정각에 비슷하게 도착하긴 했는데, 예, 저는 열 시 반에 도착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왔네요. 예, 제 예상보다는 좀 더 일찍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대진 시외버스터미널에서 일단 출발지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버스를 타고 왔고, 예, 대진 시외버스터미널. 저 혼자밖에 안 내렸어요. 평일이라 그런가 사람도 없고 되게 조용하네요.
네, 여러분, 한 삼, 사십 분에 걸려 여기 명파 해변이라는 데를 왔습니다. 아, 제가 오늘 이제 금강휴게소에서 어, 이제 사람이, 대한민국 사람이 제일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 부분에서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자차가 없는 저는 명파 해변을 왔고요. 여기가 일단은 출입 신고서 없이 제일 동해에서 위쪽까지 올라올 수 있는 해수욕장입니다. 지금 저 날씨가 갑자기 끝내줍니다. 아까까지만 해도 온통 막 약간 흐리고 그랬는데 어, 지금은 이제 뭔가 제가 이제 동해 라이딩을 시작하려고 하니까 하늘도 알아주는지 이렇게 날씨가 화창하네요. 저기 뭐야, 파도가 너무 심해가지고 물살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 물살 사이로 햇빛이 내려쬐는 걸 보니까 와, 진짜 이보다 더 아름다운 데가 있을까 싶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열한 시 오 분이고요. 저는 오늘 양양까지 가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가 강원도 고성이니까 속초 지나서 양양까지, 양양 낙산공원. 여기서 자전거로 한 육십오 킬로미터 나오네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지금 현재 열한 시 넘어가지고 이제 해 지기 한 다섯 시까지는 도착을 해야 되는데, 또 막 촬영하고 중간에 쉬고 밥 먹고 하다 보면은 이 시간이 부족하니까 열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산 하나를 올라왔습니다. 한 오 분 올라온 것 같아요. 아, 힘들어 죽겠어. 아니, 시작할 때부터 힘들면 어떡하자는 거야. 와, 너무 힘들어. 그래, 이 맛에 올라오는 거지. 아, 미친 듯이 내려갑니다 지금. 아, 여기도 전방이라 네, 철책으로 다 막아놨어요, 바닷가를.
이렇게 영업 안 하는 집이 많은데 금강산이 막힌 뒤로 이렇게 줄줄이 폐업하지 않았나. 아, 금강산 콘도 진짜 시간과 돈만 있다면 여기서 하룻밤 자고 가고 싶네요. 사람도 없고 조용하고 대박. 여러분, 동해안 라이딩 하세요. 무조건 추천합니다. 이렇게 바다 옆에 자전거 타면서 네, 쭉 내려가는 코스. 아, 진짜 힐링 그 자체. 어, 저 멀리서 지금 이렇게 추운 날씨에 누가 서핑을 하고 계시네요. 와, 와, 저 끝에 갈매기. 와, 엄청납니다. 와, 어떻게 라이딩 할 때마다 이렇게 새를 많이 보냐. 와. 그리고 제가 오늘 갈 곳은 아마 저 끝에 뭐야, 저거 뭐 다리 있는데, 네, 저기는 무조건 지나야 하지 않나. 저까지 가는 거리에 한 다섯 배는 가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둘러보고 빨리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예, 한 군데 오래 머물를 수가 없어요. 어, 여기도 갈매기. 여러분, 초도해수욕장입니다. 아, 여기도 파도가 장관이네요. 아, 이 섬 너무 이쁘다. 안 찍고 갈 수가 없어. 너무 이뻐. 아, 뭔가 신비의 섬에 온 것 같습니다. 물줄기 때문에 뭔가 되게 신비해 보여요.
와, 파도 엄청납니다, 여러분. 와우. 어, 파도가 너무 많이 쳐서 여기 물이 고여 있어요, 도로에. 아, 대박. 야, 여기가 고성 해안도로 끝판왕입니다. 아, 여러분 지금 너무 시원해요. 막 땡볕 아래에서 자전거 타면서 땀 흘리다가 어, 여기서 이제 그늘지면서 이제 파도 소리 듣고 이제 물줄기 또 막 올라오고 그러니까 너무 시원하네요. 아, 또 게다가 view까지 너무 이뻐. 와.
아, 에바야. 네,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 일 테라 이백오십만 원짜리 소금물로 샤워했습니다. 아, 진짜. 아, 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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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찝찝해 지금. 어떡해. 아, 휴대폰 괜찮으려나? 아, 잠깐만. 지금 휴대폰을 휴대폰을 먼저 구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냄새. 아, 씨. 너무 심한데? 냄새가? 여러분, 아마 열심히 달린 저에게 그 바다가 좀 쉬었다 가라고 좀 물을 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저기 보시면은 네, 이제 칠 겁니다, 파도가. 네, 저기에 제가 있던 거예요, 여러분. 저기에. 와, 나는 이제 저렇게 파도가 넘어올 줄 모르고 저 앞에서 영상을 찍으면서 구경하고 있었는데, 와, 갑자기 파도가 나를 딱 더, 나를 딱 덮쳤어. 와, 진짜 엄청나죠? 지금 신발이 제일 차가워요. 아, 미치겠어. 옷도 차갑고 신발 차갑고 다 젖었어, 다. 신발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난 사실 가야 할 길이 먼데, 아, 진짜 오늘 안에 갈 수 있을라나? 아, 옷도 차가워. 지금 여기 아까 저기 오른쪽이 바다였으니까, 예, 여기 옆에 다 젖었습니다. 신발까지. 장갑도 차가워요. 와, 옷도 무슨, 와, 짜면 나와. 이거 짜면 안 나오네. 아, 아무튼 예, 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알고 보니까 제가 파도가 제일 많이 치는 그런 도로에 서 있었네요, 지금 보니까.
속도를 좀 내야겠어요. 야, 어, 저 멀리 제가 가야 할 곳이 보이네요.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저 끝까지 가면은 오늘 목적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와, 저 산 이쁘다. 오, 너무 낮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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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스몰 동굴?